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우리 한지씨 영화와 드라마에서 <laughs> 다방면으로 활동을 하고 계신데요. 네. 여자 배우 핫 트렌드에 선정이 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수상사한 네, 말씀 부탁드릴게요. 아... 네, 우선 어, 소비자분들께서 이렇게 또 좋게 봐주셔서 직접 또 선정해주신 만큼 음, 의미가 또 남다른 것 같습니다. 어, 앞으로 또 배우로서 더 열심히 <laughs> 활동을 해서. 더 좋은 영향력을 계속 끼칠 수 있는 네, 배우로 성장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사실 한진 씨의 경우에는 맡으시는 역할마다. 너무나도 찰떡같이 소화를 해주시고 네. 네, 캐릭터에 대한 뭔가 이해도가 굉장히 높으시다는 생각을 했거든요. 어, 근데 어떤 인터뷰에선가 로맨틱 코미디의 주인공이 되고 싶다는 인터뷰를 하신 적이 있어요. 네. 혹시 뭐 기존에 나왔던 작품도 좋고요. 어떤 캐릭터를 말씀하셔도 좋고요. 이런 역할 해보고 싶다. 혹시 있으실까요? 어... 아 제가 그 어릴 때그 프라우스라는 드라마? 네. 거기서 네. 송혜교 선배님이 네. 극중 이름이 한지윤이었어요. 아, 네. 네. 그래서 제가 그네요 그래서 그 드라마를 어릴 때볼때더 네. 뭔가 와닿는 비 선배님이 왠지 저를 네. 불러주나. <laughs> <그런 웃음> 그럴 수 있죠, 네, 그 네. 그렇게 또 인상 깊게 봤던 기억이 있어서. 네. 라우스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어, 같, 너무나 잘 어울리시고, 훨씬 더 한진 씨의 매력을 잘 보여줄 수 있는 역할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감사합니다. 앞으로 많이 네, 관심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다시 한번 수상해 주